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노라. 우리는 이제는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부분뿐만 아니라 전체를 보려고 하면 비판하지 말고 사랑과 희생으로 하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열과 어, 음행으로 어, 분열된 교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모든 문제가 바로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열이 일어났다라고 결론 짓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는 자신의 은사가 더 중요하다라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다가 공동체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니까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현대인의 성경에는 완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인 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온전한 것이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현대인의 성경에는 내가 어렸을 때에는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판단하였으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렸을 때의 일을 버려놓으라. 그렇게 어, 기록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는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어린아이에 머물 것이 아니라 장성한 사람이 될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의 모든 것을 압니다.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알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살면서 억울하게 어, 당하였던 일이라든지 그 어떤 일을 아, 하나님은, 예수님은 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송에도 어, 이 세상 사람 몰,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런 복음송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일하는 것입니다.
또 십이 절 보니까 이 십이 절 말씀도 현대인의 성경에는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게 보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이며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아신 것처럼 내가 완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부분적인 것과 온전한 것에 대하여 영어 성경에는 부분적이라는 단어를 partial, partial이라는 단어를 쓰고 온전하다라는 단어를 퍼펙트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당신 참 퍼펙트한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퍼펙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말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랑이 부분적이 아니라 온전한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최근 칸 영화제에서 배우 송강호 씨가 남우주연상을 그리고 박찬욱 감독이 감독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송강호 씨는 브로커라는 작품에 출연했는데 이 영화는 일본 배우, 영화배우 고레에다 히로카즈라는 감독이 연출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레에다 히로카즈 어, 일본 감독은 일본에서 어느 가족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다가 일본 사람들에게 호되게 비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핍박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감독이 그런 일본 극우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고 난 뒤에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아, 내가 영화를 만들면서 외국 사람들을 기용해야 되겠다. 외국 배우들을 기용해가지고 세계 무대에 작품을 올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 송강호 어, 영화 배우를 어, 기용해가지고 어, 그 송강호 씨로 하여금 남우주연상을 받게 하고 자기도 세계적인 감독이 되었습니다. 또 이 박찬욱 감독이라는 이분은 어, 이분의 이번에 어, 작품에 어, 중국 영화배우가 나옵니다. 중국 영화배우 그 탕웨이라는 영화배우가 나오는데요. 이 배우 역시 중국에서 한 편의 영화를 만들어서 세계적인 영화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출연한 영화가 친일파와의 사랑을 그렸다고 해서 중국 사람들에게 아주 뭇매를 맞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중국 사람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또 어, 출연 금지를 당하게 됩니다. 매국노로 낙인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감독인 김태용 감독이라는 한국 감독이 이 어, 탕웨이라는 중국 배우를 어, 영화에 출연케 해가지고 다시 이 배우가 이제 거의 세계적인 배우로 되고 또 그 한국 영화 감독 김태용 감독이라는 사람과 결혼을 해가지고 어, 이번에 그 박찬욱 감독이 이제 만든 영화에 이제 출연해가지고 이 세계적인 영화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레에다 히로카즈 일본 감독이나 탕웨이 중국 배우들이 생각할 때 부분적인 것 가지고는 세계적인 배우가 될 수 없다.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는 정상에 오를 수 없다. 라는 것을 깨닫고 자기 나라에서 탈피해서 이 일본 감독은 한국 사람인 이 송강호 씨, 송강호 씨를 기용했고 또 박찬욱 감독이, 감독이 만든 영화의 탕웨이도 출연해서 세계적인 정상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단 이것은 영화계의 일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전체를 보고 사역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으로만 그것은 가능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어린아이는 멀리 내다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장성한 사람은 멀리 내다보고 전체를 볼 줄 압니다. 인간은 영, 혼, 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성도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영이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혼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의지가 강한 사람이죠. 어떤 사람은 육이 강한 사람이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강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그러니까 혼적인 사람이, 혼적이, 혼이 강한 성도는 자기의 지적인 것, 자기의 지식, 의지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혼적인 것이 성령을 눌러서 성령이 원하시는 뜻대로 하지 못하고 성령이 멀리 내다보는 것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적인 사람 역시 육적인 것이 이 성령을 눌러서 성령의 사람이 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이 소극적이 됩니다. 항상 말이 비판적이 됩니다. 그러나 성령과 함께하면 말이 긍정적이 되고 말이 적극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혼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먹고 독립적인 인생을 선언했습니다. 성도도 여전히 동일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여전히 성령님이 거하시고 있지만 나의 육신, 나의 혼적인 생각이 강하면 성령을 누르고 내가 독립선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학자들에 의하면 인간의 뇌는 구십오 퍼센트가 육신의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 퍼센트만 고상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가만히 놔두면 구십오 퍼센트는 모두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을 의지할 때 전체를 보고 적극적이 되고 긍정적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체를 보게 하는 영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은 사랑의 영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고 부분만 보게 합니다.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배도 다음과 같은 부분이 고장나면 위험을 초래합니다. 저기에 메인 엔진, 또 generator, steering gear, seawater pump, 각각 저기, 저기에 고장나면 저와 같은 문제가 생겨서 배가 바로 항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배의 각 부분들도 따로 놀지 않고 조화를 이루어야만 배가 잘 항해할 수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와 국가도 그러합니다. 한 사람만 잘 된다고 공동체가 잘 될 수 없습니다. 가정의 형제도 그렇습니다. 형님은 부자인데 동생은 노숙자라고 하면 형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또 남편은 불행한데 아내는 행복하다. 그러면 남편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외국인한테 복음을 전하는데 한 육십오 세 되는 미국인이었어요. 이분은 이제 한국에 이제 영어를 가르치기로 왔다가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해서 이제 뭐 거의 십몇 년을 살고 있는데, 그래, 니 어떻게 사는 게 재밌느냐? 아, 참 괜찮다고. 한국이 미국보다 낫다. 그래, 어떻게 경제생활은 어떠느냐? 학교 선생님인데 일주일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내가 하루에 다섯 시간씩 꼬박꼬박 가르친다. 아, 그러냐? 그러면 주일에는 뭘 하느냐? 했더니, 아, 주일에는 내가 또 과외를 한다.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러면은 주일까지 너무 일을 하면 당신 나이가 지금 육십오 세인데 너무 일을 많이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 내가 돈을 벌어야만 한다. 왜 그러느냐? 너에게 자녀가 있냐? 자녀도 없다. 그럼 무슨 문제가 있느냐? 두 사람이 살기에는 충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아내가 불교 신자인데 내 아내는 강아지를 너무 좋아한대. 그래서 집에 첫 번 처음에는 한 마리였는데 네 마리까지 불어가지고 이 강아지 네 마리를 사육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일에 일을 해야 된다. 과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야, 이게 인간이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미국의 무기에 대해서 최근에 미국 초등학교에서 열다섯 명인가 총에 맞았는데, 맞아 죽었는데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 어, 미국인이 하는 말이 이제 아미 건과 이제 헌팅 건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미국에는 이 사냥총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이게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국의 총 규제가 하기가 아주 힘들다. 로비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헌팅 건은 총알이 탕, 탕, 탕 한 발씩 나간다. 그리고 아미 건은 딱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순간 딱 들으면서 이게 제가 묵상하고 있는, 어, 때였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은혜도 이와 같이 헌팅 건은 하나씩 탕, 탕, 탕 나가지만 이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는 이 따발총보다 딱 하고 퍼져나간다. 인생도 하나님과 이 성령과 통하면 내 인생에 이 끊임없이 나오는 총알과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형은 부자인데 동생은 노숙자면 형은 행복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시편 사십구 편 육 절 이하 같이 있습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풍부함으로 자긍하는 자는 아무도 결코 그 형제를 구속하지 못하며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속전을 바치지도 못할 것은 저희 생명의 구속이 너무 귀하며 영영이 못할 것임이니라.
재물을 가지고 구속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로 자기의 형제를 도와줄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대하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은 전체를 볼 수 있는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육 절을 보니까 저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도를 행하며, 전심으로라는 단어가 영어로 with all heart입니다. all입니다. all, 전체. 그러니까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거죠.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랑, 전적인 사랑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가정에도 그렇고 교회에도 그렇고 국가에도 그런 것이죠. 사랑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희생이죠. 사랑합니다 하면 희생 없는 사랑이 있습니까? 아내를 보아서도 그렇고 교회 성도 간에도 그렇습니다. 내가 희생하지 않고는 성도를 사랑할 수 없는 거죠. 교회를 사랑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도 자신만 생각했다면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나의 소유물을 남에게 또 자기 피부지인 형제에게 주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보면 같이 읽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 구원은 값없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 찬송 있지 않습니까? 구원은 값없이 값없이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보면 값없이 돈 없이 와서 사라고, 구원을 사라고 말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믿음으로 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송을 바꿔서 불러보면 돈으로도 못 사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사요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거듭나며 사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믿음으로 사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죄로부터 해방, 저주로부터 해방, 그 저주에는 빈곤이라든지 또 병마라든지 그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전인적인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그렇게 구원받는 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는가? 믿음으로부터 이루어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특별히 성령을 강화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제가 앞에도 말한 것과 같이 영이 강한 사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우리가 믿음이 강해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한 그 미국인 보세요. 부인이 불교신자인데 강아지가 네 마리 자꾸 키우고 또 조그마한 간 다섯 마리 되면 어떻게 할 건데요? 말해야 되죠. 잘못됐다고. 그리고 그것보다는 예수님을 믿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그의 인생이 비로소 자유함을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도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람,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나라도 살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고통당한다고 생각 들지 않습니까? 내 믿음이 힘드니까 내가 아직도 이렇게 재물에 매여져 있고 아직도 내가 그 무엇에 매여서 혼적인 사람이 되어 있고 육적인 사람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영에 강한 사람이 되어야만 그 모든 육적인 것, 혼적인 것을 누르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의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인데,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할 때는 누가 가만히 안 있겠습니까? 뱀이 아담과 하와를 꾀었듯이 유혹했듯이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해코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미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나는 하나님의 새 성전이 된 것입니다. 새 에덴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의 권세가 아직도 우리가 살아가는 중에 역사에서 나로 하여금 성령의 사람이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성령을 구하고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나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보면 같이 읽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느니라.
주의 말씀을 열면 생명의 빛이 비어, 비치어서 부분적인 사람, 소극적인 사람, 부, 부, 부정적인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여서 적극적이 되고 긍정적이 되고 부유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입이, 입의 말이 비판적이고 부정적이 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시편 백구 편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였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라도 그렇죠. 우리가 자꾸 저주하기를 비난받을 만한 사람을 <laughs> 향해서도 너무 저주하기를 좋아하면 그게 내게, 나에게 저주가 돌아올 수 있고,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자를 향하여 저주했다. 그 저주가 내게 다 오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형제를 저주하지 말라는 거죠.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그 비판이 내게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너무나 우리의 시선이 정말 소극적이고 부정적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내 삶에 가져다 줘서 죄의 권세니까 사단은 죄로 말미암아 내 이 혼적인 부분, 육적인 부분이 일어나도록 사단이 부추긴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특별히 우리와 같은 이런 특별 용사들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부단히 말씀 보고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단의 권세를 이기기가 힘든 거예요. 사단의 권세에 매일 붙들려서 육적인 사람이 되고 혼적인 사람이 되고 자기 생각이 앞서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질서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최고는, 나의 생각이 최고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복이 총알이 헌팅건처럼 탕, 탕 한 발만 나오고 그 따발총같이 아미건처럼 큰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 이 좋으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성령님이 오셨는데 주여, 우리가 또 영적인 사람이 되지 못하고 혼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이 되어서 어, 정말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사람, 비판적인 사람이 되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복음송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우리 박수치면서 또 찬송하시겠습니다. 힘차게 참참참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같이 참례하리라. 할렐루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